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저는 현재 애플의 본사라 할 수 있는 미국 산호세 애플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 오늘 있을 애플의 WWDC 2023을 기다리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여전히 비밀에 잠겨있는 애플의 MR 기기가 첫 번째로 공개될 예정일 것 같아요. 저도 이곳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장소가 바뀌었죠. 현장 소음이 너무 심해갖고 그냥 호텔로 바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쨌건 오늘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요, WWDC 가장 큰 관심사라 할 수 있죠. 애플 비전 프로 제품 실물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요, WWDC 키노트 행사가 막 끝나고 애플 비전 프로 제품이 전시된 행사장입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인파와 함께 몇 개의 애플 비전 프로가 전시돼 있었는데요. 이게 직접 써서 리뷰를 해보려고 했는데 착용은 물론이고 근처에서 close shot을 찍는 것조차 안 된다라고 해갖고 간단하게 외형을 위주로 찍어봤고요. 안타깝게도 저 혼자 촬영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화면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튼 간단하게 디자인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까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앞쪽의 디스플레이인데요. 이게 아이사이트라고 해서 곡면 OLED 패널이 사용된 일종의 반투명창 같은 부분입니다. 이걸로 비전 프로를 착용한 사람과 다른 사람이 소통할 수 있어요. 저는 바로 이 부분이 다른 AR, VR, MR 기기와는 다른 첫 번째 키포인트라는 생각이 드는데, 보통 VR 기기 같은 걸 끼면은 눈이 완전히 가리게 되고 그래서 기기를 낀 상대방이 뭘 하는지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기기를 착용한 유저와 이 유저를 바라보는 상대방이 서로 굉장히 단절돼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아이사이트는 바로 이 지점을 정확히 공략해요. 상대방의 얼굴, 심지어는 이걸 눈동자까지 맞출 수 있도록 정교하게 얼굴 모양을 복제한 다음 눈 주변부를 아이사이트 부분에 띄워서 상대방에게 보여주거든요. 이게 지금은 RGB 구름이 둥둥 떠다니는 것 같지만 실제로 쓰면은 이게 사람의 얼굴로 바뀐다는 거죠. 한마디로 얼굴 전면부를 이렇게 덮더라도 아이 컨택가 가능한 VR, MR 기기라는 건데 이런 감성은 진짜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안경을 끼고 있으니까 안경을 낀 제 모습을 어떻게 복제해 주는지는 좀 개인적으로 관심이 가긴 합니다. 어쨌건 마저 제품을 보도록 할까요? 영상을 보면 제품이 되게 두꺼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제품이 세 파트로 나뉘어져서 본체랑 얼굴에 닿는 쿠션 그리고 머리 뒤쪽에 닿는 밴드 부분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현장에서 공개된 실물 같은 걸 보면은 질감이 되게 애플워치 두 개랑 에어팟 맥스 같은 걸 합쳐놓은 듯한 기분이 들어요. 곡면 처리된 디스플레이를 알루미늄에 감싸고 있어서 애플워치 본체 같은 느낌을 강하게 주고요. 가운데 눈과 닿는 부분 재질은 딱 봐도 아시겠죠? 에어팟 맥스 머리에 닿는 부분, 이거랑 되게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뒤쪽 밴드 부분은 애플워치 울트라용 스트랩을 넓게 늘린 것 같은 모양새예요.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제품을 보더라도 아, 이게 되게 애플 제품 여러 군데에서 디자인을 갖고 왔구나 라고 하는 게 느껴지는 게, 우측 상단에는 애플워치 용두라고 부르는 그거 있죠. 디지털 크라운을 닮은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keynote에 따르면은 이 버튼을 이용해서 주변을 보이게 하거나 혹은 완전히 가상현실로 뒤덮는 기능을 한대요. 비행기 같은 거 타고 갈 때 이거를 쓰면 주변부가 완전히 가상세계로 차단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상단 좌측에도 이 버튼 보이시죠? 이게 애플워치에 달린 그 버튼과도 되게 비슷한 모양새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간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면은 마치 애플워치 마그네틱 충전기와 비슷한 외형과 작동 방식을 가진 충전 포트가 달려있거든요. 이게 전용 외장 배터리, keynote에 따르면 최장 2시간까지 가능한 배터리가 유선으로 연결되는 형태입니다. keynote에선 배터리가 아이폰만 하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현장에서 배터리를 보면은 아이폰보다는 약간 조금 더 두꺼운 것 같기는 해요. 배터리 용량은 밝히지가 않았고 정확히 용량이 얼마가 되는지는 모르겠군요. 또한 Type-C 포트가 뚫려있는 장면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용 배터리 말고 서드 파티 배터리도 이제 연결이 가능할까 좀 궁금하긴 한데, 설마 이건 해주겠죠. 그리고 이제 눈 안쪽에 닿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아, 이건 왜인지 모르겠는데 현장에서는 이 부분이 보이지 않게끔 전시를 했고 또 이 부분을 찍지 못하게끔 막더라고요. 그래서 keynote 화면을 빌리자면은 가장 안쪽에는 아주 작고 또 엄청나게 높은 해상도를 가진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크기는 우표만한 크기인데 해상도가 무려 4K래요. 2300만 개의 픽셀이 달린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됐다고 하는데, 아이폰으로 치면 한 개의 픽셀이 들어갈 자리에 64개의 픽셀이 들어간 정도로 가니까 엄청난 디스플레이 밀도죠. 그리고 이게 양쪽에 하나씩 달려있으니까 <laughs> 생각해보면 비쌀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합니다. 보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작은 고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실리콘 기판 위에 곧바로 올라간 부품을 OLEDoS라고 하는데, 조만간 애플 덕분에 이 시장도 상당히 커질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해요. 여튼 이 디스플레이 바로 위에는 엄청나게 복잡한 형태의 렌즈가 올라가 있고, 사용자는 이 렌즈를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바라보는 형태로 VR 혹은 AR 기기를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저처럼 저시력자를 위해서 저시력장 렌즈가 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렌즈의 가격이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네, 이게 가공 과정이 상당히 복잡해 보이던데, 네, 아무래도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넘어가서 사운드 부분도 상당히 독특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바로 여기에서 소리가 나온다고 하고, 이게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라 6개의 마이크로폰을 이용해서 사용자 주변 환경에서 소리가 들리는 듯한 느낌을 주고 공간과 사운드를 일치시킨다고 하는데, 야, 이거는 써봐야 느낌을 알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참고로 아래쪽에만 딱 카메라 두 개가 달려있어 그것만 눈에 좀 띄는 형태이던데, 실제로는 이 기기 안에 무려 12개의 카메라와 5개의 센서가 이 기기 하나에 있다고 합니다. 일단 아래를 바라보는 카메라가 무려 4개나 달려있습니다. 아니, 아래를 바라보는 카메라가 왜 이렇게 많냐? 저는 이게 애플 비전 프로의 두 번째 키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러 없이 손과 눈만으로 보이는 화면을 조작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보통 다른 기기들은 홀로렌즈 정도를 제외하면은 손인식을 하기는 하는데 꽤 부정확해갖고 대부분 컨트롤러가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홍보 영상 같은 걸 보면은 허공에 손을 뻗지 않고 손을 뭐 어디서든 편히 내려놓고 기기를 조작하거든요. keynote에서 몇 번이고 이 기기는 손과 눈만으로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점을 되게 강조하던데, 이렇게 손 움직임을 정밀하게 추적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아래쪽을 바라보는 카메라가 꽤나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을 보고 있는 카메라와 함께 온갖 센서가 달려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눈으로도 조작을 하려면은 keynote에서는 거의 눈동자 움직임만으로도 홈화면 아이콘을 선택할 수 있는 정면도 자랑하던데, 여튼 그 정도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안쪽에도 IR 카메라가 달려있어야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 눈동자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를 통해서 손가락이나 눈으로도 화면을 스크롤하거나 선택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음성으로도 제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하드웨어 이야기한 김에 아주 조금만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애플 비전 프로에는 두뇌 역할은 M2 칩셋과 함께 굉장히 특이한 칩셋이 하나 더 달려있어요. 바로 R1 칩셋입니다. 이 칩셋은 앞서 설명한 12개의 카메라, 5개의 센서, 6개의 마이크에서 오는 입력 신호를 전문으로 처리한 칩셋이에요. 이제 표현에 따르면은 눈 깜빡임보다 8배나 빠른 12밀리초 이내의 입력을 감지하고 새로운 이미지를 디스플레이에 전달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듣기에는 너무 미래적인 기기라 저도 이제 보는 내내 야, 이거 진짜 좋은 기기구나 하는 걸 알겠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가 지금 잘 모르겠더라고요. keynote에서 제시한 거는 이걸로 일종의 spatial 컴퓨터, 공간 컴퓨터로 정의를 하는 것 같아요. 애플 비전 프로를 착용하는 순간 모든 공간이 모니터로 변한다는 거죠. 우리가 바탕화면 혹은 데스크톱에서 하는 모든 작업들, 뭐 예를 들어 갖고 다양한 앱을 배치하고 창 사이즈를 조절하는 걸 비롯한 모든 모니터의 역할이 이제는 우리 주변의 모든 공간으로 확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별거 아니긴 한데 저는 영상 편집을 시연하는 부분에서 진짜 마음을 확 뺏기더라고요. 이게 평상시엔 괜찮은데 영상 편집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창이 너무 많다 보니까 모니터가 아무리 많아도 창이 부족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기기가 있으면은 맥북과 연동해서 영상 편집 창을 무한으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주식하는 분들 같은 거 보면은 모니터 6개 막 이렇게 다루시는 분들이 있던데, 이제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만 이렇게 콘텐츠를 생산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 기기의 하드웨어가 상당히 좀 독특한 부분인 게, 이게 또 앞에 3D 카메라가 있잖아요. 카메라를 활용해서 여러 순간을 3D로 뭐 사진을 촬영하거나 영상을 촬영해서 추억을 간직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엔터테인먼트 부분은 어떨까요? 자, 이게 제가 말하고 싶은 애플 비전 프로의 세 번째 키포인트인데요. 애플이 여기에 세계 최대의 콘텐츠 왕국인 디즈니를 끼얹어 버렸습니다. 이게 진짜 키포인트예요. keynote에 따르면 디즈니는 애플 비전 프로가 출시되는 첫날부터 디즈니 플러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하는데, 공개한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야, 이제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습니다. 물론 디즈니 측에서도 이게 상상의 일부라 밝힌 만큼 현실 가능성을 의심하긴 해야겠지만, 현실과 융합된 형태의 콘텐츠를 보여주면서 눈앞에서 막 미키마우스가 날아다니고 스타워즈를 비롯한 온갖 디즈니 캐릭터들이 현실과 결합해 튀어나옵니다. 이게 다른 VR기 같은 경우에는 나만의 영화관 뭐 이런 거를 셀링 포인트로 내세웠고, 애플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강조하기는 했는데, 이렇게 AR 기술을 활용해서 현실에서 디즈니 캐릭터가 후두둑 튀어나온다? 야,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아는 형태의 콘텐츠 소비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 소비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때부터 영화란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체험하는 것이 되고요. 게임과의 경계도 상당히 모호해질 겁니다. 이건 지금껏 AR, VR 업계 한계점 하면 항상 나오던 콘텐츠의 부재에 대한 가장 애플다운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 욕먹고 있기는 한데 이제 디즈니가 갖고 있는 콘텐츠 IP를 생각하면은 이게 파괴력이 굉장히 클 것 같거든요. 다만 뭐랄까요, 애플도 이제 애플 TV라고 해서 자체적인 스트리밍 서비스를 갖고 있고, 디즈니도 디즈니 플러스라고 해서 자체적인 스트리밍 서비스를 상당히 밀어주고 있잖아요. 과연 이 둘이 언제까지 동맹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는 생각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외에도 다양한 이야기, 특히 기능에 대한 부분들은 나중에 제품을 구하면 더 자세히 리뷰를 약속드리고요. 이거 말을 안 했네요. 가격은 3,499불이라고 합니다. 개인용 측은 비싸지만 스펙이나 업계에서 활용성을 생각하면 개인적으로는 좀 조심스럽게 말하지만 아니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출시는 미국에서 먼저 내년 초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직구를 하던지 해서라도 반드시 먼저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단순하게 애플 비전 프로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계속 WWDC 관련 소식이 전해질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리면서요. 영상 마칩니다. 끝! 네. 지금 주변이 굉장히 좀 복잡하네요. 네.